만물이 겨울잠에서 깨어난다는 경칩이 바로 내일인데요. 해마다 이맘때면 알을 낳기 위해 방죽에 내려오던 두꺼비가 올해는 자취를 감췄습니다. 김대웅 기자입니다.
해마다 수십 쌍의 두꺼비가 찾는 청주 구룡산 남쪽의 거울못입니다. 연못 곳곳에 개구리가 알을 낳아 놓았지만 두꺼비 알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아파트 단지 개발 이후 두꺼비가 옮겨간 다른 방죽도 상황이 비슷합니다. 해마다 이맘때면 이쪽 산에서 내려온 두꺼비들이 알을 낳는 모습으로 장관을 이뤘던 곳이지만 올해는 흔적도 찾아볼 수 없습니다. 이르면 2월 중순부터 두꺼비가 산란 이동을 하는 점을 미뤄보면 보름가량 늦은 겁니다. 물 온도를 재보니 11도로 산란하기에 좋은 온도. 겨울 가뭄으로 강수량이 적은 것이 한 이유로 추정되고 있지만 정확한 원인은 알 수 없습니다.
뭐 기후가 따뜻해졌다 이러면은 산란 시기가 더 앞당겨지는 게 맞을 텐데 이렇게 산란 시기가 늦춰지고 있는 거는 지금.
청주에서 기후변화 지표종인 두꺼비의 산란 시기는 해마다 늦어지고 있고 개체수도 크게 줄고 있습니다. 원흥이 방죽 주변의 한 연못에는 지난 2009년 40쌍의 두꺼비가 목격됐지만 지난해에는 고작 2쌍만 찾아왔습니다. 특히 지난해에는 산란한 두꺼비 알에서 곰팡이가 피는 전염병까지 발생하면서 두꺼비 대이동 장면도 볼 수 없었습니다. 환경단체는 전문가들과 개체수 감소 원인을 조사하기로 했습니다. MBC 뉴스 김대웅입니다.